오늘도 후원금을 보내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익절하고 싶다. 후원금 정말 감사합니다. 라이스 브라 라이스 가오리. 행운의 숫자 777 변덕규 형님. 아따 마 돈도 없을 낀데 후원해 주시고 정말로 감사합니다. 라이스 브라 라이스 가오리. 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후원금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후원금 부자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정말 제가 돈이 없을 때 최종적으로 매수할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 도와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laughs> 19% 급등. <laughs> 아, 여보 일로 와봐라. 일로 와봐라. 지금 장난 아니다. 안녕하십니까. 나만사면물린다TV 물린답니다. 아따마. 자, 여러분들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의 무슨 면을 봤습니까? FNGU 7.26 급등. 36달러에서 37달러. 이게 바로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의 무슨 면입니다. 몇 배입니까? 몇 배 올랐습니까? 계산이 안 됩니다. 계산이 안 돼. 3배 올란 긴가? 3.5배 올란 긴가? <laughs> 네, 너무 기분 좋고요. NVIDIA 24% 급등. 와, 진짜 대단하다. 시총 1조 달러가 이렇게 한 방에 올라가다니. 와, 진짜 축하드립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엔비디아 보유하고 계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약 바닥 대비 약 4배 정도 조금 움직이 올랐는데 엔비디아 3배짜리는 95% 급등을 했습니다. 와, 1.1달러에서 26달러, 26배. 아니, 한 배짜리는 4배 조금 문대기 올랐는데 3배짜리는 26배 올랐다. 자, 우리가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를 왜 합니까? 이거 때문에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를 하는 거 아닙니까? 아, 테슬라 0.86 상승. 아, 아쉽다. 아쉬워. 자, 저는 삼슬라를 계속 모아가고 있습니다. 삼슬라. 왜 삼슬라를 합니까? 테슬라 한 배 오르면 삼슬라는 3배 오르고, 테슬라가 4배 오르면 삼슬라는 26배 오릅니다. 한 방을 먹기 위해서 삼슬라를 계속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는 겁니다. 분명히, 분명히 테슬라도 AI 관련해서 1등 기업 아닙니까?
분명히 급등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오늘 엔비디아가 좋은 실적으로 AI가 거품이 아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구글도 크게 올랐고 메타도 크게 올랐고 마이크론도 크게 올랐습니다. 자, 불주 9.13 상승 라이스프라. 불주도 바닥 대비 51달러 약 2.5배 정도 올랐고요. 자, TQQ 7.2% 급등 나이스 브라. 자, TQQ도 바닥 대비 약 2배로 올랐습니다. 자, SOS의 19% 급등. 하, 장난 아니죠. 자, 6달러에서 19달러 약 3배 정도 올랐고요. 뭐 FNGO는 말할 필요가 없지. 아까 내가 말했듯이 약 3배 반 정도 올랐다. 역시 1등은 FNGU 팡주입니다. 빅테크주가 가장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중에서 가장 크게 올랐습니다. 나스닥 한번 볼까요? 단기적 고점을 완전히 뚫어버렸습니다. 자, 전고점 오겠습니까? 안 오겠습니까? 자, 전고점 올라면 5년 걸린다. 10년 걸린다. 웃기지 마라. 올해 단기적 고점이 아니 전고점을 뚫어버릴 거다. 계속 존버를 하십시오. 숏쟁이들은 계속 숏을 타고 경기 침체가 올 거라고 비관자들은 계속 그렇게 비관하고 있십시오. 근데 막차 못하고 피똥을 싸고 있을 겁니다. 우리는 계속 롱에 버티면 된다. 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고요. 제 생각에는 지금이라도 인버스를 버리고 롱에 집중하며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자, 아직 마이너스 30% 진입은 실패를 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무조건 양전이 가능하다. 저는 이래 보고 있기 때문에 마음이 편안합니다. 편안해. BOLT 마이너스 69% 다 없다. 다 없어. CW 마이너스 55% 답이 없고요. FS 마이너스 54% 답이 없습니다. FNGU 마이너스 15% 가장 크게 비중 실었고요. 조만간 큰 거 두 방 놓으면 양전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답이 있어 보인다. SOS의 56% 답이 없고요. TQQ 마이너스 23% 답이 있어 보입니다. 또 다른 계좌는 레버리지 곱하기 2배짜리인데요. 한국장이 시작되면 더 많은 플러스가 돼 있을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분 좋다. 기분 좋아. 오늘 4대 지수는 다우 빼고는 크게 올랐습니다. 다우존스 0.12 또이또이고요. 나스닥은 1.7 급등이 났습니다. 라이스 나스닥 S&P 500은 0.88 상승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무려 6.82 급등이 났습니다. 오, 장난 아닌데?
자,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엔비디아 24% 고고행진. 자, 긴축 공포 잠재웠다. 한방에 엔비디아가 끝냈습니다. 자, 미국은 우상향한다. 절대 미국은 배신하지 않는다. 이게 불면의 법칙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계속 존버를 하면 됩니다. 자, SQQ inverse 타신 분들, 아, 진짜 뭐 답이 없는데, 제 SQQ 막 지옥으로 가고 있고요. 자, SOX 마이너스 19%. 아유, 저는 이거 막 살아있나? 살아계십니까? 지금이라도 탈출해야 할 것 같은데. 자, FNGD. 아이고, 다 없다. 다 없어. 아, 지금 쇼 치신 분들 많은 못해도 완전히 뭐 쓰러지기 일부 직전입니다. 지금이라도 얼른 탈출하세요. 제가 말씀드립니다. 나스닥 차트고요. 끊임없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상향하는 미국의 주식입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많은 사람들이 조정을 기다리고 조정을 예상하려다가 돈을 잃는다고 합니다. 자, 조정 없다. 조정 예상하지 마라. 지금이라도 투자를 해라. 오늘도 내 영상을 보고 멘탈 잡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늘 함께 하겠습니다. 파이팅!